오케이. 왜? 홍이한테 또 뭐?
홍이가 뽑아준대요.
뽑아주기로 했어요.
뭘 뽑아요? 뽑기는?
예? 정규회장한테.
아, 정교회장 가면은 그거 뽑아준다고요? 알았어요. 그래서 뭐 그러면 성현이는 얘 정교회장 뽑아줄 거예요?
다른 학교예요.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성현이가 지원이 정교회장 되는 거 뽑아주려고 전학 가면 되겠네요. 자, 보자. 나 많이 놀랐어요? 아, 괜찮아요? 그래. 자, 보자. 여기 이제 4개의 원소가 있는데, 그 얘네의 그 특징은 그 가나다라로 매칭이 돼야 되는가 봅니다. 근데 이제 누가 간지 누가 난지 그거 있지 모르는, 그걸 알아내라는 게 이제 정보고, 그 각각의 홀전자수가 기본적으로 하나 제공이 되고, 난데없이 이런 게 하나 나오는군요.
아, 원자로 전자가 아니네.
저거. 자, 저게 뭔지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여기서 우리가 파악해야 될 건 얘네들이 모두 바닥 상태 전자 배치를 갖는다는 정보입니다. 바닥 전자 배치라는 게 뭐 의미하는 거죠? 우선 바닥 상태, 영어로 뭐라고 그랬어요?
Ground state.
바로 ground state였죠. 이 전자 배치의 뜻은 뭐예요?
에너지 중량 가장 많이.
바닥 상태 전자 배치는 바로 쌓음 원리,
네.
그 다음 파울리, 베타 원리, 베타 원리, 투 룰, 모두 그런 전자배치를 바닥 상태 전자배치라고 합니다. 우리가 계속 해왔던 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산소, 플로린, 맥니슘, 알루미늄 얘네들에 대해서도 전자배치를 해봐야 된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자, 그럼 우선 첫 번째 산소 원자번호 몇 번?
8번 바로바로 외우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몇 개의 전자 배치를 하라는 얘기예요?
8개.
8개. 그러면 1s 어떻게 돼요?
2, ES 2, P4,
2, 그 다음 2s2, 그 다음 2p4. 됐죠? 자, 그 다음 fluorine. 자, fluorine은 원자번호 몇 번?
9번,
9번. 자, 얘는 전자 배치가 1s2, 2s2, 2p5.
NS2, 2P,
자, 그 다음 마지막, 아니, 그 다음에 magnesium. 자, magnesium 몇 번? 12번. 자, 얘는 전자 배치가 1s2, 2s2, 2p6. 그 다음 뭡니까? 3s2. 그 다음 마지막 알루미늄 13번. 자, 얘는 여기서 전자 하나를 더 추가시키면 되니까 1s2, 2s2, 2p6, 3s2에 3p1. 됐죠? 이때 여기서 문제에서는 첫 번째